이게 무슨 대회지? 잠깐만. 이름이 뭐죠?
뱅크 오브 어쩌고 했는데?
뱅크 오브.
너무 길어.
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on it.
네, 오늘은 엘피지에이 투어가 를 시작할 건데, 엘피지에이 투어를 시작할 거죠, 그죠? 시작할 건데, 아, 이름이 좀 어려워요, 되게 이름이. 뱅크 오브 호프 파운더스 컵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라운드, 어, 뱅크 오브 호프 파운더스.
이름을 너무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어, 발음하기 어려워.
그러니까요. 지금 한국 선수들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어, 굉장히 잘 치고 있어요. 역시 여자는 한국 여자들이.
와, 진짜 지금 탑 텐에 네 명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근데 아직 진행 중인 선수들도 있는데 아침 지금 아홉 시인데
이 라운드지 지금. 이 라운드가 진행 중인 상황인데 거의 다 끝났어요. 끝나기는.
지금 박성현 선수가 삼 연속 연속 우승에 연승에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공동 선두예요. 오늘 여섯 개 안타를
아, 박성현은 진짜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하, 진짜 잘 친다. 그리고 양희영, 허미정, 리디아고.
음. 근데 이 시합 들어보니까 이 시합이 좀 사람, 이 프로들한테 애착이 많이 가는 시합이래요. 그 창립자 열세 명이 창립자가 모여서 만든 시합이라고 하더라고요.
왜요? 아, 엘피지에이 창립자?
그러니까 엘피제이, 엘피제이 창립, 그래서 이 시합을 되게 이제 선수들도 그렇고, 이제
아, 진짜요? 너무 은행에서 만든 시합인 줄 알았는데.
뭐 그건 스폰서고, 스폰서가 그런 거고, 이걸 만들게 된 사람들이 이제 창립자들끼리 모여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아, 스폰, 아, 앞에가 붙으니까. 와, 신기하다.
그리고 보니까 반가운 이름 하나 있었는데 어제 없어졌네.
뭐, 아, 맞다. 채, 최나연?
어, 채널 몇이야 지금?
이십이.
좀 떨어졌네.
최나연이 그 부상이랑 그런 것 때문에 첫날, 예, 첫날 일 등이었는데 오늘은
어제 잘 쳤는데 뭐 입수도 있었다 그러고 오늘은 좀 떨어. 그래도 반갑네요.
그러니까요.
진짜 옛날에 잘 쳤는데.
장난 아니었죠.
음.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선수는 이정원 식스.
지금 병관이요?
잘 쳤으면 좋겠어. 뭔가 안정적이고 스윙도.
그러니까요. 잘 칠 것 같아요. 스윙 너무 좋아요, 진짜로.
음. 그래도 경쟁력은 박성현이가 제일 많아요. 왜냐면 일단은 거리가, 예, 요즘은 뭐 남자든 여자든 일단은 진짜 이게 외국은 더 그런 것 같아.
엄청 나가니까. 골프는 거리죠. <laughs>
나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내가 또 케이피제이를 <laughs> 비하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아니 이게 세계 흐름에 따라가야지.
네.
갑자기 또 말이 많아지시.
음, 빨리 짧게 하기로 했는데 여- 갑자기 또 여자 프로랑 비교하다 보니까 자, 그러면은 시합에서 어 리디아고 선수도 있네요. 리디아고도 아 음, 미안해.
네. 제가 아까 얘기했어요.
할 말 갑자기 민, 민망해가지고 어 아 참.
<laughs> 말이 갑자기 많아지셔가지고. 우- 누가 우승할 것 같아요?
나는 무조건 박성현이지. 나는 박성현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해.
저는 양희영, 에이미 양.
양희영? 양희영은 안정적인데
동해막국수에서 한번 실제로 봤는데 허벅지가 우승을 할 수밖에 없는 허벅지더라고요.
와 나는 나는 처음 보고선 제일 놀란 건 이미림.
진짜 하체가 이 밀리미터
아 나는 이미림 투어밴에서 만났 만났었는데 아 진짜 진짜 멀리 갈 것 같았어.
장난 아니에요?
너무 뭔가 그러니까 이게 막 뚱뚱하다 이런 게 아니고 아 진짜 치는 것도 진짜 난 이미림이 진짜 샷에는 진짜 와 깜짝 놀랐어.
탄탄하죠, 진짜. 근데 지금 이미림은 없어요.
여기 있네.
아, 여기 있구나. 이십이 등이구나. 이미 오, 일곱 개 한다 쳤어.
음 괜찮아.
일곱 개 한다.
어 이미림 잘 쳐.
와,
샷은 진짜 제가 이렇게 여자 프로들 시합 갤러리도 많이 갔었거든요.
오늘 뭐, 아.
근데 이게 여, 사실 남자 프로들이 여자 프로 샷 보고선 와 소리 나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좀 약간 되게 그중 사실 김세영 봤을 때도 와까진 아니었는데 어 멀리 가겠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와 이미림은 이게 치는 임팩이 진짜 와 남자 프로 같았어.
근데 그중 한 명이 와, 이거였어요.
나는 진짜 어 진짜 그런 느낌이었고 이미림 같은 경우는 김효주 같은 경우는 사실 스윙은 되게 이쁜데 좀 연약한 느낌이 있고 그러니까 김세영이도 되게 멀리 가잖아요.
어, 진짜로? 롱 맞아요.
근데 내 아쉬운 게 그 당시에는 박성현이가 뜨기 전이라서 박성현을 못 봤어.
맞아요, 맞아요.
그 후에는 또 미국을 가버렸고. 그래서 올해는 또 갤러리 좀 가야지, 진호야.
저는 바빠서.
음. 바빠도 뭐 한 번쯤 가야.
아, 그럼요. 가야죠. 맞아요.
예.
더 좋은 자세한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한번 가요.
음. 엘피지에이는 이제 다들 관심 많으시니까 우승자도 또 맞춰주시고요.
네.
한국 사람이 우승하면 좋겠죠, 개인적으로.
저도 한국 사람들이 박성현 우승했으면 좋겠어요.
네.
하지만 양희영도 우승했으면 좋겠고 다 한국 사람들이 다 먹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는.
그럼 워낙 잘 쳐서요, 한국 사람들이.
그럼요.
개인적으로 좀 뿌듯한데 남자 프로들도 좀 더 분발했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끝이에요, 이게.